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그리고 에베소서 5장 26절에서 27절 우리 두 군데를 읽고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우리 두 절을 먼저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두 번째 본문인 에베소서 5장 26절 27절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 26, 27 읽습니다. 시작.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 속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다 첫 번째 시간, 세례를 베풀도록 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는 그 능력이 무엇인지, 다시 말하면은 우리 교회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그 복이 무엇인지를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쭉 확인하고 믿고 붙잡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앞으로 살아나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허락하신 것이죠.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서 죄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받아요. 그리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할 예수님이라는 생명을 우리가 소유를 한 겁니다. 여러분, 정말 구원받았다는 것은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라는 생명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수님으로부터 이르는 모든 말씀, 이 땅의 악한 일들을 다 계교를 이기고 싸우고 능히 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바로 하나님 모든 은혜들을 우리의 전신갑주처럼, 마치 군인의 갑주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은혜는 오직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서 교회로 부른 자들에게만 주신 거예요. 아무에게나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참으로 믿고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은혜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래요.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자기 죄로, 우리 죄죠, 자기 죄로 죽은 사람을 이렇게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고 그 삶을 거룩하게 만드시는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선명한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자신의 거룩한 교회로, 이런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실까요? 자, 먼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교회된 여러분은 어떻게 교회가 되셨습니까? 또 나도 정말로 이 자리에서 교회가 되고 싶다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교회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어떻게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전도 받으면 교회가 됩니까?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교회를 다니면 교회가 되는 것입니까? 교회 등록 카드를 썼기 때문에 교회가 될까요? 아니면은 이 교회 설교가 마음에 들고 저 교회 설교가 마음에 들고 이 사람 마음에 드는 것, 교회를 찾았기 때문에 교회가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은 주일 예배에 나와서 앉아 있으면은 교회가 되는 것일까요? 자동적으로요? 아니면 봉사하면 교회가 될까요? 다 답이 아닙니다. 이렇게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는 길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례. 뭐라고요? 세례라고 했습니다. 세례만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시는 방법이에요. 지금 제가 세례가 교회가 되는 길이라고 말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시거나 의아하게 생각하는 분이 우리 중에 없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세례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몸된 교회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끼리 하는 잔치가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자신의 아들 예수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세례라는 성례를 만드셨어요. 아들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고유의 사역이에요. 여러분, 정말로 그런지 우리 마태복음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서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승천하시기 전에 자신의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세우신 교회에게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십니까? 그들에게 계속해서 이 땅에 예수님의 몸을 세우는 법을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 사람이 어떻게 교회가 되는 것입니까? 이 말씀대로라면은 복음을 듣고 먼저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제자가 된 사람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므로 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세례를 받아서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듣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라고 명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교회됨의 중심에는 그래서 세례가 있어요. 그러니 세례는 그저 교회 등록 행사가 아닙니다. 관례가 아닙니다. 또 해도 되고 말아도 되는 그런 예식이 아닙니다. 교회가 되는 필수적인 일이에요. 한 사람이 교회가 되는데 일생일대의 가장 중요한 일이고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온 교회가 그래서 주님의 역사하심을 목격하는 자리가 바로 이 세례예요. 여러분, 다음 주에도 목격하실 겁니다. 물론 세례 예식 자체나 이 뿌려지는 물이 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28장 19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례를 베풀라 라고 하실 때 여기서는 분명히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중요하죠? 도대체 이 물 세례란 무엇입니까? 이미 물 세례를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앞두고 계신 분도 계신데 또 듣고 또 들으셔서 믿음의 유익을 위해서 여러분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성경의 표현들이 있지만 오늘은 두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로 세례란 무엇이냐? 세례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확인하는 언약의 표지입니다. 조금 어려운 표현일지 모르지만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세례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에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라고 확인하는 언약의 표지가 바로 세례입니다. 이 표지라는 것은 눈에 보여지는 증표, 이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이 보이는 물세례 예식으로 우리들이 보고 느끼고 확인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제정하여 주신 것이 바로 교회가 베푸는 물세례입니다.
다음 주에 있을 세례식과 또 1월 달에 있는 성찬식이 다 이런 목적으로 예수님께서 제정하여 주신 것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 물 세례를 받으려면은요, 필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선행되어야 될까요? 이 물 세례를 받으려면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심령 안에 믿음이 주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우리 안에 일어난 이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성령의 세례라고도 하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기 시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집중하셔야 돼요. 우리 영혼에 새 일이 말씀으로 일어남을 경험하는 거예요. 어떻게 경험합니까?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만약에 내가 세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마음이 없다면 여러분 스스로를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정말로 말씀대로 내가 죄인인 것이 마음 깊이 깨달아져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가 아니면은 내가 이 죄와 사망 가운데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피할 수가 없는 죄인입니다. 이게 깨달아져서 통렬한 회개가 일어납니다. 이런 나의 죄를 깨끗하게 씻으시고 죽음에서 건져내어서 생명을 주실 분이 바로 날 위해 십자가 위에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밖에는 없으십니다. 이거를 깨닫고 마음에 영접한 사람, 예수님의 내 마음과 영혼의 구주가 되신 것을 감사로 믿는 사람, 이런 회심이 일어나고 거듭난 은혜가 있는 자에게 신앙을 확인하고 나서 비로소 교회는 그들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 것을 주님께서 명하신 거예요. 이런 과정이 없이 그냥 세례를 관례적으로 받은 분들을 보면은 흔들흔들 하는 걸 볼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듭남의 은혜 없이 그냥 내가 성도가 됐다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고 회심에 이르어야 되는가? 이 과정을 그냥 드러내놓고 그냥 성도가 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참으로 믿게 되는 신자는요, 십자가 죽으심으로 흘리신 예수님의 거룩한 보혈이 나의 죄를 씻어서 나를 악한 양심을 깨끗하게 씻으시고 내 옛 자아를 죽게 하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정말로 죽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의 옛 자아가 정말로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생명의 주 예수님이 지금 예배 중입니다. 예배 중입니다. 설교 중입니다. 그냥 그대로 계세요. 우리 권사님, 내려가지 마시고 그대로 계세요. 예배 중에는 들어와서 함부로 말 걸고 얘기하시는 거 아닙니다. 함부로 자리를 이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디까지 말씀드렸죠?
네, 감사합니다. 세례를 받은 사람은 내가 죽고 내 옛 자아가 죽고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에요. 이 은혜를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물 세례로 성도가 외적으로 이걸 경험하는 겁니다. 그리고 확신에 거하도록 교회는 일생일대 단 한 번 말씀을 듣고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 사람들에게 이 물 세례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다음 우리 다음 주에 있는 세례식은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믿게 하신 그 성도에게 말씀이 심기게 하시고 자라가게 하셔서 생명의 열매를 맺은 교회가 되게 하셨음을 선포하는 예식입니다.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몰라요. 말씀만 선포해서 우리에게 듣게 하시는 게 아니라 선포된 말씀에 이 보이는 성례가 더해져서 우리 사람 마음속에 역사하신 이 은혜를 사람들이 느끼는 시각, 청각 등 이 감각기관으로 경험하게 만드십니다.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주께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 세례는요, 예수님의 제자, 그분의 말씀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에게만 베푸는 겁니다. 우리를 대신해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받으신 그 좋으신 예수님의 생명을 얻은 것을 믿는 자에게 베푸는 것이 바로 세례예요. 구약 성경에도 보면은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의 증표로 할례를 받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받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계신 이 시대, 지금도 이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 시대에 세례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정말 이 세례를 받은 성도들에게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의 교회를 통해 계속해서 베풀어지는 세례를 받은 자들과 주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이 약속하신 이 중차대한 약속을 한번 보세요. 믿음이 없는 아무에게나 세례를 주거나 등록한 지 몇 년 되었으니 그냥 관행적으로 받으세요, 대강대강 교육해서 세례를 베풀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다는 것은 죄입니다. 교회가 직무를 제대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뒤에 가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세례는요, 특별한 자에게만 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게 누구든 지금까지 어떤 죄를 범하고 살았던, 우상을 섬기고 살았던지 간에, 어떤 죄악을 저질렀든지 간에 이제 이 말씀을 듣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심하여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에게는 세례를 베풀라라고 은혜의 이 언약에 대해서, 이 성례에 대해서 명령하여 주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는 이 세례라는 방편을 귀하게 여기셔야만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께서 교회를 세우라고 이 자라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례인 세례와 성찬, 그리고 교리적으로 한 가지 더 더하죠, 권징, 이 모든 것을 공급하신, 은혜를 공급하시고 자신의 교회를 세우는 가장 중요한 이 세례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교회의 1년에 우리가 해야 될 사역들 중에서 그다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이라고 여기지 않고 강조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교회는 병들기 시작합니다. 성도님들이 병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목회자가 문제가 아니라 성도님들이 병이 듭니다. 직무유기한 목회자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일어나겠지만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가짜 성도를 교회가 양성해내기도 하고요. 참된 신자라도 자신에게 부어진 은혜를 확신하며 누리는 데 실패합니다. 기쁨을 누리질 못해요. 세례부터 성찬에까지 불확실한 믿음 때문에 영양실조에 걸려 허덕이게 됩니다. 세상에 비춰야 될 빛의 의무를 감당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또 있어요. 교회가 공급받아야 될 은혜를 누리는 이 수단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소홀하면 소홀할수록 우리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교회는 한 사람이 교회로 세워지는 이 세례에 진지해야만 해요. 그러니 여러분, 앞으로 세례를 받으시는 분만 아니라 이미 교회가 되신 분들은 계속해서 세례가 베풀어지는 것을 눈으로 목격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아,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자신의 교회를 세우고 계시구나 라는 사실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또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이 세례가 베풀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이런 큰 은혜를 주셨지 하고 상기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 유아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어떻습니까? 내가 세례를 받았는지 잘 기억도 안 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보면서 어떤 걸 느끼는 겁니까? 아, 하나님께서 내가 아무것도 모를 때에 그럼에도 나를 사랑하셔서 언약 가운데 나를 은혜로 불러주셔서 교회가 되게 하셨구나. 이걸 감사하도록 보게 만드는 겁니다. 청년 때에, 학생 때에 너무 오래전에 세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다시금 그 은혜를 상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셨는지를 보도록 하시는 것이 세례예요. 그래서 세례자만 따로 데려가서 어디서 몰래 하고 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선포된 이 자리에서 세례가 베풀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또 자녀들에게도 이걸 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 때 지난번에도 우리 유치부 아이들까지 다 앉아서 보지 않았습니까? 어린 자녀들 역시 세례가 베풀어지는 것을 눈으로 목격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설교 후에 물어봐야 돼요, 자녀들이요. 목사님이 왜 세례를 베푸는지, 왜 물로 하는지, 물은 도대체 왜 뿌리는지, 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지 보고 묻고 의미를 알고 학습해 가야 합니다. 이게 부모님들께서 옆에서 도와줘야 될 의무세요. 그리고 그 자녀들이 말씀의 은혜에 점점 점점 자라서 자신에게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렇게 감격적으로 세례를 받고 이 사모함 때문에, 이 세례받는 사모함 때문에 거룩하게 그 자녀가 지어져 가도록 교회가 이 일에 깊이 관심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우리가 함께 힘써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렇게 세례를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가? 두 번째로 또 그 얘기를 답을 말씀드릴게요. 왜 이렇게 세례가 중요할까요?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아서 새 사람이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교회가 되었다는 이 믿음에 설 때에 여러분, 이 세례는 어떤 것을 우리에게 유익을 끼치느냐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새 삶을 주셨습니다. 새 삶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도록 하는 것이 세례예요. 나를 영광스러운 교회로 부르셔서 새롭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확인하는 자리가 세례라는 겁니다. 정말로 그런지 우리 두 번째 본문 에베소서 5장 26절과 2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우리가 이미 에베소서에서 우리 그리스도를 경외하여 피차 복종하라 라는 말씀에서 보신 본문이죠. 자, 다시 한번 26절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를 물로 씻으셨다라고 말씀합니까? 여기서 물은 세례를 말해요. 물로 세례받은 것을 떠올리게 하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성도들은 자신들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졌다는 것을 믿어야만 해요. 이 믿음 가운데 있어야만 합니다. 그것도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거룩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받았습니까? 정말로 늦게라도 그 은혜를 깨달아서 이 세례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달으셨습니까? 그렇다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나를 이미 깨끗하게 씻으셔서 거룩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걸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례는 분명히 앞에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에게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라고 확인하는 언약의 표지가 맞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이 사람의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과 믿음으로 연합해서 죽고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것만 경험해 주기 위해서 있는 세례가 아니에요. 그냥 교회로 가입하게 하는 표로만 기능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로 세례를 받는 순간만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 주세요. 세례는 죄가 씻긴 신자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교회로 살아가도록 주신 것이 세례입니다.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세례는 죄가 씻긴 신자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교회로 뭐 하도록요? 살아가도록 주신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여러분, 세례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제와 같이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씻으셨습니까? 바로 거룩함입니다. 거룩하게 되어 거룩한 삶을 살도록 씻으신 거예요. 여러분, 거룩함이 무엇입니까? 에헴 하고 가만히 얌전히 앉아서 점잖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거룩이 아니지요. 삶입니다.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룩은 삶입니다. 삶으로 증명되는 겁니다. 거룩은 삶으로만 증명될 수 있어요. 오늘 26절, 27절 말씀이 그래서 여러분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한번 보세요. 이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내와 남편이 서로 피차 복종하라 라는 명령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주 안에서 사랑하는 삶을 가르치는데 이 말씀이 위치해 있어요. 삶이라는 겁니다. 세례라는 것은요. 그러니 여러분, 신앙을 고백하고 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요, 내가 이전과는 다르게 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세례를 주신 이유가 이겁니다. 주님, 이제 내가 다시는 이전과 같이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고 흠이 없는 거룩한 삶을 살도록 나에게 이 세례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받는 것이 세례입니다. 그러니 세례받은 성도 여러분, 또 세례를 앞둔 교우님과 또 지금 이 말씀대로 권면받고 계신 모든 분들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기 위해 세례를 베푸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례받은 성도님들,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세례가 베풀어진 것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거룩한 삶으로 영광스러운 교회로 서기 위해서입니다. 살기 위해서예요. 참으로 이런 교회로 여러분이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세례로 여러분을 씻어주신 바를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를 감사하세요. 여러분, 세례는 신비한 기적을 체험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에요. 세례 받은 것도 우리는 기억하지 못하고 또 어떻습니까? 그 의미도 모른 채 그저 이 교회 저 교회 떠돌아다니면서 내 삶의 편리에 따라 살아가고 에베소서에서 말씀하신 거룩한 삶과 관계없이 그저 믿는다는 마음 하나 있으면 그게 예수님 잘 믿고 있다고 여겨서 구원받았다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여러분, 그 사람은 세례의 그 어떤 효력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삶을 현재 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교회로 불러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반대로 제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이 교회에 오셨습니까? 왜 교회에 오셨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여야 됩니다. 죄 사함을 받아 깨끗해지고 거룩한 양심과 행실로 하나님께서 지으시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살아가기 위해서여야 합니다. 삶이 바뀌기 위해서예요. 용서받고 사랑받은 예수님의 몸으로 성도와 함께 서로 사랑하고 하나됨을 힘써 지키고 더러운 것을 멀리하고 버리고 남편과 아내와 부모와 자녀의 가정 안에서 새로운 질서를 살아가고 세상에서 종과 상전이라는 사회적인 이 관계 속에서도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새 질서로 살기 위해서 교회에 와서 세례받은 겁니다. 교회에게 주신 바로 이러한 능력을 우리가 삶의 전신갑주로 입어서 마귀를 능히 대적하고 마지막에 이겨서 단단히 서기 위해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드리기 위해서 이 삶을 위해 저와 여러분에게 세례가 베풀어졌다는 사실을 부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설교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 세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이 목적을 알지 못하셨거나 잊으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설교를 듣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다잡고 진리의 허리띠를 스스로 동이셔서 주님 저에게 세례를 베푸심이 바로 오늘 이 말씀대로 살도록 주신 것을 믿고 제가 살겠습니다 하고 마음을 다잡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그저 내 삶의 복을 받고 내 편리를 위해서 믿거나 내 소원 이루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으로 그렇게 비참하게 인생을 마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베푸신 세례대로, 세례받은 대로, 하늘에서 뜻하신 대로 이 땅에서 살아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주신 능력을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삶에서 맛보고 거룩한 삶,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도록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이 누리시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성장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권면드립니다. 거룩한 성례인 이 세례를 아직 받지 못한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예배를 같이 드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은 더욱 빨리 이 세례 받음을 사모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주님 저에게 믿음을 주셔서 죄의 씻음을 받게 하시고 거룩한 영광스러운 교회로 새 삶을 선물해 주시옵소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교회와 함께 찬송하는 기쁨의 은혜가 내 안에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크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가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자존심과 우리들의 죄악됨과 우리들의 얄팍한 지식과 생각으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고 멀리 서는지요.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고, 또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영광스러운 이 세례, 교회된 이 세례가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졌는지를 이제 깨닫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더욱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소생되게 하여 주시고, 또 세례를 앞두고 있는 교우에게도 주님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셔서 참으로 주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로 주님께서 지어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음.